그 임금님보다 더 높은 데에 갈비천왕이 있는 거거든요. 사실 그 세종대왕님도 갈비천왕이 시켜서 한글 만든 거예요. 갈비천왕 처음 먹어봐요. 어저께 어떤 분이 채팅에 갈비천왕 얘기하셔가지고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오늘 시켰습니다. 짠! 또 되게 빨리 왔어. 좀 늦게 올 줄 알고 일찍 시켰는데 좀 빨리 와가지고 좀 식었습니다. 자, 갈비천왕. 오늘 썸네일 10점인가요? 감사합니다. 이거를 먹을 동안은 이거 빼야겠다. 크로마키 좀 뺄게요. 잠깐 <laughs> 크로마키는 뺄게요. 여기 뒤에 내 이불 안되겠다. <laughs> 죄송. 크로마키 뺄라 그랬는데 빼면 안되겠다. 방을 안 치웠네. 생각해보니까 방을 안 치웠어요. 생각해보니까 방을 안 치워갖고 <laughs> 다시 돌아올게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혼돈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내 이불. 여러분은 괜찮을 수 있는데 내가 창피해. 내가 창피해. 여러분은 괜찮을 수 있지만 제가 창피해요. 이분 계란말이냐고요? <laughs> 자, 일단 그러면은 이거 먹어볼까요? 일단 콜라를 줬고요. 뭐야, 반이 콜라야? 치킨 이만큼 중에 반이 콜라야? 이게 굽네인가? 아, 굽네 치킨. 굽네 치킨 그렇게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는 아니긴 한데 어쨌든 갈비 천왕이라는 말이 너무 멋있어 보이지 않아요? 되게 발칙하지 않아요? 어떻게 갈비 천왕이라는, 하늘의 제왕, 하늘의 왕, 어떻게 그런 메뉴를. 자, 이 반이, 절반이 무를 함유하고 있어요. 와, 조금 약간 배신감이 든다. 분명히 이렇게 와가지고 꽤나 양이 있군. 꽤나 양이 있군 하는데, 반이 이거야. 먹방 책상은요 너무 커서 여기 안 올라가. 나 너무 큰 거 샀어. 아, 작은 거 살걸. 너무 커. <laughs> 내가 먹방 책상을 너무 과소평가하고 내 컴퓨터 책상을 너무 과대평가했어요. 좁아서 안 올라가요. 그거 올리려면은 모니터 부셔야 돼. 그러니까 작은 거를 다시 사든지 해야지. 자, 양이 너무 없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얼마큼 들었나. 자, 딱 요렇게 주네요. 약간 딱 요만큼 주는데 또 이렇게 보니까 또 괜찮네. 되게 근데 아이디어 좋다. 되게 약간 그 우동 그릇 있죠? 일식집 가면 주는 우동 그릇 같은 느낌으로 요렇게 주네요. 굉장히 근데 맛있어 보여요.
그 짜장면 그릇 정도? 짜장면 그릇 정도? 자, 여러분들 제 얼굴 크기 63이니까 <laughs> 그거 기준으로 크기를 가늠해 보면 돼요. 자, 그럼 하나씩 먹어볼까요? 자, 이렇게 들고 먹어도 되겠네. 이거는 들고 먹어도 되겠네. 자, 일단 적당히 식어가지고 원래 이게 뜨거워서 못 잡잖아요. 이렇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뭔가 애매해. 한 발자국만 더 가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한 발자국이 모자라. 딱 한 발자국만 더. 딱 한 발자국만 더 앞으로 나간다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한 발자국 부족해. 근데 맛있어요. 맛있긴 해. 근데 한 발자국이 너무 아쉬워. 아, 소스 뿌리면 돼요? 잠깐만요. 좋아요. 소스를 뿌려봅시다. 어디 갔어? 소스 어디 갔어? 자, 여기. 아, 왕중왕 소스. 이거는 천왕인데 그 천왕 중에서도 왕중왕이야. 와, 이름 하나만은 거의 무슨 어그로 선바급. 그죠? 거의 선바급 어그로. 와, 여기 왕을 좋아하지? 뭐지? 전생에 뭐 왕건이었나? 자, 소스를 한번 뿌려 먹어보겠습니다. 그럼 자, 소스를 뿌려가지고 아, 한 발자국 갔구나. 아, 도착했다. 도착했습니다. 빙빙빙빙빙빙. 이번 역은 존맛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왔어, 왔어. 아, 도착했습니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도착! 와, 맛있네. 이거를 소스를 한번 뿌려 먹으면은 그 한 발자국이 모자랐던 걸 쏙 갑니다. 야, <laughs> 존 레논 맛. 제 옛날 영상 열심히 보셨군요. 아, 작은 접시에 소스를 담아서 먹는 거요? 그러면 이따 작은 접시 설거지 해야 되는데 안 해줄 거잖아요. 그죠? 저 이렇게 먹겠습니다. <laughs> 설거지 왜 이렇게 하기 싫냐 진짜. 진짜 몇 개 안 나오거든요 설거지. 막 한두 개 나와요 한 끼 먹어도. 근데도 하기 싫어. 맛있네, 맛있네. 아, 작은 접시에 랩으로 싸가지고, 와, 진짜, 와, 귀찮음이 낳은 천재다. 거기다 랩을 싼다고요? 자, 또 소스, 오, 소스가 막 콸콸 나와. 아, 이런. 와, 콸콸 맛있어. 소스가 콸콸 나와서 콸콸 맛있고 되게 맛있네 이거. 약간 자메이카 통다리 그것도 되게 맛있었거든요. 그런 비슷한 느낌인데 조금 더 약간 민속촌 느낌이 난다 그럴까? 왠지 사또님이 보여요. 이걸 먹고 있으면. 왠지 조선 말에 그 외국인 선교사가 들고 온 첫 치킨을 먹는 사또님의 얼굴이 생각이 납니다.
장은지님 후원 5,000원 쾌척 감사합니다.
아우, 장은지님 5,000원 감사합니다.
종강하고 드디어 선바냄 스트리밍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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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키나세요.
고맙습니다. 장은지님 5,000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또 어떻게 생겼냐고요? 약간 유병재 닮았어요. 사또가. 되게 그래서 처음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었는데 약간 이방이 옆에서 눈치 줘요. 자기도 한 입만 달라고. 근데 안 줘요. 왜냐하면 탐관오리라 가지고 되게 다 부패했거든요. 조선 말에. 아, 그래서 이방이 자꾸 째려보니까 사또가 한마디 합니다. 니도 억울하면 사또 하든가. 아이고. 와, 이거 무슨 부분이지? 이거 가슴살인가? 뭐야, 맛있어. 이방은 누구 닮았냐고요? <laughs> 약간 싱거운데 이 왕중왕 소스를 부어주면은 그게 보완이 돼요. 그래서 맛있고, 이게 구웠기 때문에 굽네 치킨이 구운 거죠? 구운 치킨이라 굽네죠? 이방 왠지 저 닮았어요. <laughs> 이방 약간 저 닮았어요. 약간 항상 약간 이렇게 막 저 쭈글쭈글한 거 되게 잘하거든요. 옆에서 이렇게 쭈글쭈글한데 되게 원하는 눈빛은 잘 보낼 수 있어요. 사또 한 입만 <laughs> 주시옵소서. 사또. 근데 이방은 사또의 비밀을 알거든요. 사또가 돈 주고 관직을 산 거예요. 그래서 사또도 이방한테 함부로 못해. 왜냐면 자기의 비밀이 밝혀지면은 위신이 떨어지니까.
흥미진진하죠? <laughs> 갈비천왕 먹으면서 우리 조선 말의 상황을 엿볼 수 있는, 그죠? 타임머신 먹방. 와, 또 새로운 거 했다. 새로운 거 했다. 너무 맛있는데? 그러니까 사또가 이렇게 너무 맛있게 먹고 있으니까 이걸 갖다 준 선교사도, 그 외국인 선교사도 내가 갖다 줬지만 나도 괜히 먹고 싶은 거야. 그거 알죠? 내가 친구한테 음식, 나는 사실 별로 안 먹고 싶어서 음식을 좀 나눠줬어요. 근데 걔가 너무 맛있게 먹어. 그럼 막 줬다 뺏고 싶은 그 느낌. 아, 줬는데 다시 뺏고 싶어. 이런 느낌. <laughs> 그래가지고, 아, 약간 그런 느낌. 그래도 사또는 안 주죠. 참가무기. 맛있어. 아, 맥도날드 배달시켜 먹은데 햄버거 추천이야? 당연히 195죠. 당연히 195죠. 바탕화면 구글 이미지요. 구글에 오리 치면 나옵니다. 와, 이거 추천해주신 분 근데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저 최애 치킨이요? 원래 교촌 치킨이었는데 오늘부터 갈비천왕 하겠습니다. 지금 이방이 눈치 주기 전에 빨리 먹어야 돼. 그리고 안 남기는 센스. 이제 포졸들은 차마 눈치도 못 주고 이렇게 서가지고 계속 기다리고 있거든요. 사또가 설마 한 개쯤은 남기겠지 이러면서 포졸 병장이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포졸 이등병은 아예 소리도 못 들어요. 먹는 거. 안녕하세요. 지코바요? 한번 먹어봤는데, 아, 약간 이런 느낌이야. 지코바 치킨이. 이런 느낌이야. 지코바 맛있을 것 같은데?
아, 스팀보이님도 이거 드셨어요? 되게 맛있네. 아, 나 이거 너무 좋다. 어떡하지? 되게 너무 맛있다 이거. 와, 이 콸콸 쏟아지는 이 멋진 이 왕중왕 소스마저도, 이것마저도 내 취향이야. 너무 멋있어. 왕이야 진짜. 와, 앞으로 갈비천왕 하지 말고 갈비천갓 합시다. 갈비천갓.
선바냄 선바냄만 드시지 마시고 저도 아물결표 이응 0 이응.
아유, 선바의 눈주름님 1,000원 감사합니다. 내가 먹던 거 이거 다음 거 줄게요. 이거 너무 내가 더럽다. 그죠? 먹을 때마다 하마가 보인다고요? 그 동물 하마 말하는 거예요? 아니면 제 친구 하마를 말하는 거예요? 제 친구 하마면은 바로 블랙입니다. 바로 강태입니다. 강태. 자, 소스도 뿌려드릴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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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유, 맛있다. 맛있죠? 방금 먹었죠? 와, 입술, 와, 이거 뷰티까지 모든 걸 책임져. 역사, 역사, 그리고 뷰티, 맛. 와, 모든 걸 책임지는 갈비천왕. 와, 입술.
슈퍼노광님 후원 2,000원 쾌척 감사합니다.
아, 슈퍼 노강님 2,000원 감사합니다.
저는 카레 먹었습니다. 부럽죠?
고맙습니다. 아니, 안 부러워요. 카레보다 부러운 건, 아니, 치킨보다 부러운 건 없어. 전 천왕인데요. 전 지금 하늘의 신인데요. 하늘의 왕인데요. <laughs> 아니, 갈비천왕이 왜 역사를 책임지냐고요? 왕이잖아요, 왕. 응? 조선시대에 왜 나왔겠어요? 왕이니까. 사실 그 임금님보다 더 높은 데에 갈비천왕이 있는 거거든요. 사실 그 세종대왕님도 갈비천왕이 시켜서 한글 만든 거예요. 갈비천왕님이 시켜가지고. 죄송합니다. 너무 많이 갔다. 진짜 이 소스를 추가해줬다는 게 아, 치밥 요리할 때, 아, 여기다도 밥 비벼 먹는 거구나. 아, 맛있겠다.
우왕 선바 방송 오랜만에 들어왔는데 엄청나게 업그레이드 됐네요.
슈퍼노강님 후원 2,000원 쾌척 감사합니다.
아, 나도 치킨 지켜야지님, 슈퍼 노강님 2,000원 감사합니다.
이 세상에 아무 말을 다 끌어모아.
고맙습니다. 방송 많이 업그레이드 됐죠? 슈퍼 노강님 2,000원 감사합니다. 나도 치킨 지켜야지님 감사합니다. 방송은 업그레이드 됐는데 저는 업그레이드가 안 됐어요. 저를 업그레이드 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 여러분 저 근데 다이어트 할 거예요. 이거 약간 지금 몇 번 너무 많이 말해서 그런데 저 그거 샀어요. 체중계 샀어요. 체중계. 그건 뭐다? 이제 현실적인 숫자를 보고 내가 충격 먹을 때가 왔다는 거죠. 아, 슈퍼챗도 금액별로 이미 달라졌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거는 그 지원이 안 돼요. 그거 있으면 제가 얼른 했을 텐데, 그죠? 그게 안 되더라고, 지원이. 근데 언젠가 되겠죠? 이것도 업그레이드 계속 되고 있으니까 되면 바로 바꿀게요. 이거 맛있냐고요? 겁나 맛있습니다. 아, 갈비천왕 아시는구나. 진짜 겁나 맛. 왕중왕 소스! 전화! 전화! 힘을 내시옵소서, 전화! 전화! 전화가 승하셨습니다.
저 다시 돈 벌어서 선바님 작은 먹방 책상 사드릴래요. 옴뇸뇸.
아, 그래. 예린아, 힘내. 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린아, 힘내. 맛있다. 아, 전화가 죽었어. 어떡해. 이제 한 발자국 멀리서 바라봐야 돼. 이제 이방이고 포졸이고 약간 이제 덜 부러워요. 약간 사또가 이제 좀 한 입씩 나눠줄 그런 기세야. 사또가 이제 소스가 없어가지고, 그리고 약간 선교사 눈치 보는 거죠. 혹시 소스 좀 더 없나? 근데 못 알아들어요. 선교사는 아직 한국말 잘 몰라. 그냥 치킨 맛있다는 것만 알아가지고 그냥 갖다 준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약간 이렇게 예, 한 입 먹을래? 이렇게 약간.
재밌다. 저 군대 있을 때 뭐지? 단편 소설 이런 걸 엄청 많이 썼거든요. 거긴 진짜 시간을 보낼 만한 일이 없어서 그러고 놀았습니다. 그때 한번 얘기하지 않았나요? 그죠? 아, 그거 아무도 안 읽어. 네이버 웹소설에 찾으면은 있을 수도 있어요. 제가 옛날에 올렸는데 조회수 막 7? 근데 그 중에 6이 저였어요. 제목 구운몽. 제목 구운몽일걸요, 구운몽. 스포를 하자면 마지막에 원숭이가 타 죽어요. 그래서 구운몽입니다. 그거 근데 원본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아직 남아있는지도 모르겠고, 진짜 있으면 어떡하지? 있으면 너무 수치스러울 텐데. 아, 왜 스포하냐고요? <laughs> 어차피 안 볼 거잖아요. 재미없어요. 어떻게 찾는지도 모르겠어. 그게 아직 있나? 네이버 웹소설 그게 있나? 왜냐면은 저희 과 선배님 중에 한 분이 소설 써가지고 무슨 디지털 문학상인가? 그거 받아가지고 막 그 상금 막 몇천만 원 받으셔가지고 와, 엄청 부러운 거야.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야. 그래서 막 저도 새로 쓰진 못하고 원래 있던 거 한번 올려봤는데 아무도 안 읽더라고요. 역시 쉽지 않아. 한 번에 뭐 되는 거 쉽지 않아. 오래 해야 됩니다. 저도 몰라요. 제가 근데 부끄러워서 지웠을 수도 있어요. 나중에. 그거 확실하지 않습니다. 아, 구운몽이 5개나 있어요? <laughs> 아, 구운몽 되게 흔한 주제네. 교과서에도 나오는데. 작가명 몰라요. 선바 아니에요? 선바 아니면 나 몰라. 5개 다 아니라고요? 그럼 지웠나 보다. 없어요? 그럼 지웠나 봐요. 아쉽네. 다행이다. 근데 저 말하고 후회했거든요. 그거 박제되거든요. 또 막 그 고3 일기처럼.
아, 근데 양 너무 적다. 아, 양 너무 적어. 이거는 진짜 포졸들 남겨주고 싶어도 양 너무 적어. 다 먹었는데 뼈밖에 안 남았어요. 네, 이거 저녁으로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치킨 양 진짜 왜 이렇게 적냐? 좀 화가 나는데? 아, 화가 머리 끝까지 나는데요? 아, 이거 먹으면 다이어트 잘 되겠다. 별로 양이 적어가지고 갈비 다이어트 해야겠다. 갈비 다이어트. 와, 야, 맛은 천왕인데 양은 갈비지예요. 다른 거 또 먹자고요? 아, 뭐야 이거. 다 먹었어. 아, 뭐야, 누가 다 먹었어? 아, 뭐야, 누가 다 먹었어. 목, 끝. 밥 비비기엔 너무 양이 적어요. 이 소스 양이. 몸무게 그거 왔거든요? 아, 그게 온 게 아니고 시켰거든요? 체중계 시켰거든요? 체중계 오면 제가 공개하겠습니다. 이걸로 소스 이렇게 파먹는 정도구나. 오늘 시켰어요, 오늘. 다이어트 하려고. 그거를 알아야 또 살 빼는 재미가 있거든요. 약간 단수 높이는 것처럼 한 칸씩 한 칸씩 꾸준하게 내려가는 그 재미가 있거든요.
와, 여기 있으니까 점 같다, 그죠? 이거 점인 척하면서 다니면은 게이득. 왜냐면 점인 척하고 나중에 이렇게 배고프면 이렇게 몰래 먹으면 되잖아요. 맛있다. 나도 콜라 먹고 시원하게 트름 한번 해보고 싶다. 그것이 제 소원 중 하나인데 쉽지 않네요. 그러면은 이제 치킨 다 먹었으니까 항상 여러분 되게 아마추어 같이 막 치킨이랑 무랑 같이 드시는데 치킨 다 먹고 무 먹고 아니면은 무 다 먹고 치킨 먹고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예요. 아셨죠? 네? 진짜 내가 막 치킨 먹으면서 막 무 하나씩 먹는 사람들 보면은 혼내주고 싶어. 아니 그게 아니라 무를 먹었으면은 치킨 먹어야지 이렇게. 아, 몸무게 이벤트 하자고요? 몇 킬로인지 맞추는 사람?
선바님 저 내일 중요한 시험 보러 가는데 잘 보고 오라고 화이팅 한 번만 해주세요.
아, 수연이 화이팅! 수연이 화이팅! 수연이 화이팅! 수연이 시험 잘 보세요. 화이팅! 86? 맞추기 쉬울 것 같아. 맞추는 사람 너무 많을 것 같은데. 솔직히 만약에 100명이 응모하면 그 중에 10명은 맞추잖아요. 아니다. 한 12명은 맞추겠다. 81부터 88까지 아니다. 그냥 어차피 뭐 85 아니면 86 이쯤일 것 같은데. 아, 70은 전혀 아니고요. 아, 소수점까지 맞추기? <laughs> 98 뭐야, 98. 52 뭐야. 아, 소수점 맞춰서 케첩 환불이요? <laughs> 아, 됐습니다. 뭘 맞춰. 내 몸무게 왜 맞춰. 투액 치셨을 때 75kg요. 그때가 75. 저 75까지 빼면은 얼굴이 이렇게 퍽 이렇게 돼요. 이렇게 볼살이 다 없어져. 이렇게 혹 이렇게 돼요. 그리고 좀 약간 뭔가 힘 없어 보이고. 한자 시험 파이팅.
근데 정말 잘 먹었다. 치킨 잘 먹었습니다. 오늘의 치킨 먹방 끝.
But my God woke up on the wrong side of his bed, and it just don't matter now. 'Cause little by little, gave you everything you ever dreamed of.